네, 안녕하세요. 락기타입니다. 즐겁게 기타 연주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해야 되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다들 많이 좀 의기소침하실 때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는 놈이 이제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축시키고 있는데 제가 하는 수업도, 주민센터 수업도 당분간 일단 중단이 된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단원들께서 집에만 계신 그 시간 동안에 되게 적적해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영상 보시는 우리 단원들도 계실 테고 또 일반인들도 계실 텐데 다 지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잘 극복해 나갈 거라고 믿으니까요. 개인 건강 조심하시고 또 가족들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또 이 좀 여유 있을 때 조금 더 기타도 잘 열심히 좀 연습하시고 해서 실력도 좀 키워놓으시고, 그다음에 우리 서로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좀 모아뒀다가 다 지나가고 나서 후를 털고 나서 정말 기쁘게 즐겁게 다시 기타 연주 또 우리 교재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사실 분위기를 좀 업시키는 의미에서 다른 노래를 좀 했으면 했는데, 그래도 이 앞전에 그 빗속에서라는 노래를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노래 리듬을 좀 설명을 하고는 가야 될 것 같아서 다음 uploading 할 때 좀 신나는 곡으로 선곡을 해서 연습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슬로우 락이라고 하는 그 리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빗속에서 연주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슬로우 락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리듬은 이제 박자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제가 강의 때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슬로우 락도 일반 고고와 마찬가지로 박자 자체는 4분의 4박자 곡입니다. 4분의 4박자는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 있는 곡이잖아요. 근데 한마디 안에 이제 4비트로 4번씩 연주하는 것 자체가 좀 재미가 없으니까 흔히 우리는 고고 리듬, 4분의 4박자 고고 리듬을 할 때 8비트 형태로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연주하는 게 8비트 고고였고, 좀 느린 템포로 연주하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이게 슬로우 고고였고요. 같은 4분의 4박자지만 이 한 박을 어떻게 소화하냐에 따라서 리듬이 달라지는 거죠. 셔플은 또 한 박을 전 8분음표와 16분음표로 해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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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한 박을 소화를 해서 4분의 4박자를 소화하면 셔플 리듬이 됐죠. 오늘 할 슬로우 락은 같은 4분의 4박자인데 역시 4분음표를 달리 해석을 한 거죠. 4분음표를 세듣단음표라는 형식이 있죠. 8분음표 3개를 붙이고 위에 숫자 3이라는 그게 이제 8분음표가 원래 3개면 한 박자 반이 돼야 되는 그 길이인데, 그걸 한 박자 길이 안에 그 세 음을 연주해라. 세 뭐랄까 음표를 연주해라. 그런 이제 약속인 거죠. 이제 흔히 3박자 계열이라고 해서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8분의 9, 8분의 12박자 이런 박자들과도 약간 연관성이 있는데, 슬로우락 자체의 박자는 4분의 4박자지만 그 한 박 한 박 한 박을 세 박자 계열의 형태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세 따름표가 따다다 그렇게 한 박, 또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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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셋 잇따름표를 네 번을 연주해서 4분의 4박을 소화하라라고 하는 것이 슬로우락이라고 하는 리듬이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3박자 계열의 이제 그 리듬으로 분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걸 기본 패턴을 제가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자, 입으로 제가 표현했던 대로 자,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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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한마디 안에 12번을 치는데 세 번을 치는 게 한 박자라 그랬죠. 하나, 하나, 아, 아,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자, 이게 슬로우락의 기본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제 4분의 4박자 계열의 리듬은 2박과 4박, 2, 4의 액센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하나, 아, 아, 둘, 울, 울, 세, 에, 에, 네, 에, 에. 2, 4의 액센트는 유지를 합니다. 하나, 아, 아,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하나, 아, 아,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이렇게 연주하는 게 슬로우 락의 기본 패턴입니다. 자, 공유해드리는 그 교재의 내용을 보시면 변형 패턴이 또 나와 있죠. 변형 패턴 1번을 한번 해보면, 자, 첫 박을 따다다의 두 번째 8분음표를 16음표로 쪼개는 거예요. 그걸 입으로 표현하자면 딴 따다다 따따따 딴 따다다 따따따, 역시 2박 4박 액센트는 살려주고요. 자, 그게 첫 번째 변형 패턴이었고, 두 번째 변형 패턴은 첫 박 말고 두 박과 네 박째의 그 가운데 8분음표를 16분음표로 나눴네요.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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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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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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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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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자, 이게 두 번째 변형 패턴이에요. 자, 이 두 번째 변형 패턴을 조금 응용한 게 제가 빗속에서 후렴 부분을 이제 스트로크 연주할 때 연주를 했습니다. 이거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변형 패턴은 자, 따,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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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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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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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따, 따.
그렇죠? 네 번째는 첫 박, 두 박, 세 번째짜리를 약간 셔플 느낌이 나게 이제 연주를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따다다의 앞 8분음표 두 개를 하나, 그러니까 4분음표 하나로 묶은 거죠. 그러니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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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스윙이라고 이제 흔히 표현을 이제 했잖아요. 셔플이나 스윙, 바운스라고 하는 그 느낌, 그 느낌을 이제 총 세 박을 연주한 패턴이 변형 4번 패턴이겠네요. 자, 이걸 다시 해볼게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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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세 따름표를 이어서 칠 때보다 이렇게 연주하려면 좀 그 템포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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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기다리는 그 타이밍에 자칫 잘못하면 좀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코드를 G코드로 해서 기본 패턴과 이제 변형 패턴 4개까지 두 마디씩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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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둘, 둘, 셋. 변형 1번. 딴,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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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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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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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변형 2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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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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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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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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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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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3번이죠. 따, 따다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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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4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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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이렇게 연주를 해봤어요. 슬로우락의 기본부터 교재에 나와 있는 변형 4번까지 연주를 해봤는데요. 다시 강조를 하지만 어떤 리듬이든 간에 기본과 변형은 자유자재로 변형을 할 수가 있어야 그게 중간 분위기에 따라서 리듬을 더 쪼개줄 수도 있고 덜 쪼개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또 액센트까지 잘 표현할 수 있다면 그 리듬의 완성이 되겠다. 이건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니까 쉽다고 늘 해왔던 거다라고 해서 그냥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스윙도 좀 명확하게 좀 자신 있게 소리를 명확하게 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액센트 표현, 그 다음에 그 리듬이 갖고 있는 독특한 리듬감을 잘 표현해 나갈 정도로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3박자 계열의 연주를 참 좋아하거든요. 되게 멋있는 곡들이 많아요. 대곡들이. 열심히 해서 연습하셔서 자기 리듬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